정부 연구기관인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가 깊은 바닷속 환경을 만들어 연구에 활용하는 시설을 짓고있는데요. 공사에 참여했던 하도급 협력업체들이 공사대금 수억 원을 받지 못했다고 대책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연인지 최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덕특구 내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가 750억 원을 들여 짓고 있는 심해공학 수조입니다. 파도와 조류 등 깊은 바닷속 환경을 인공적으로 만드는 거대한 실내 수조로 길이 100m, 최대 깊이 50m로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그런데 수심 조절 장치 제작업체인 A회사로부터 하도급받은 5개 협력업체들이 공사대금 4억 3천여만 원을 지급받지 못했다며 대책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수조공사가 연기되면서 올해 초 A회사가 부도나자 발주사인 연구소도 책임이 있다며 공사대금 지급을 요구했고 지난 4월에는 공사 현장 옥상에 올라가 고공농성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고공농성을 철회할 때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가 미지급금의 지급을 약속했지만 여전히 지켜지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지급금을 줄 것처럼 합의서를 작성해 농성을 멈추게 한 뒤 이제 와서 연구소 측이 딴소리를 한다는 주장입니다.
그동안에 어떤 자료들은 저희들한테 요구를 했지만 거기에 대한 답들은 명확하지가 않고 다시 원점으로 그동안에 있었던 다른 이유로만 저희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구소 측은 이미 공사대금을 A업체에게 모두 지급해 협력업체에 추가로 줄 의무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관련 자료를 제출받아 검토했지만 객관적인 확인이 어려워 미지급금 산정이 불가능했다고 해명했습니다.
금액적인 거를 정확하게 이제 객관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고 저희가 다른 쪽으로 다 뭐 지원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부분들이 확인이 됐던 사항인 것 같습니다.
하도급 업체들은 세종정부청사에서도 농성을 이어가겠다는 의사를 밝힌 만큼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TJB 최은호입니다.